지금 추 지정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알고 계시죠? 기일 추 지정된 사건.
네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사안에 대해서 그냥 검찰에서는 그냥 법원의 결정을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면은 이 기일이 자꾸 지정되지 않고 미뤄질 경우에 신속하게 재판을 열어달라 하고 이의를 제기할 계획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재판 진행 관련해서는 소송 지휘권의 일환으로 보고 있고 거기에 대한 불복 절차는 마련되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뭐 불복할 생각이 없다 이런 취지시네, 그죠?
지금 그와 같은 지정이 있은 후에 현재 어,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인데요. 그 부분은 제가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내용을 잘 챙겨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법원 행정처장님, 증언을 비롯해서 대법원과 관련된 뭐 사법개혁이라든지 또 어, 수사기관의 어, 그런 구조개혁이라든지 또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어, 사법시험 부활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큰 쟁점들이 지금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과거 경험에 비춰봤을 때 국회 차원의 사개특위 같은 것을 만들어서 좀 심도 있는 논의를 해나가는 것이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걸 개별적인 입법으로 국회에서 자꾸 처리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법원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도 중요한 어, 국가 헌법기관 또 이제 사법 절차 또 사법 구조에 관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공론화 절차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